응, 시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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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그래, 가자. 아니 근데 이거 혹시 다 아세요? 월탱? 제가 또 이거 고수거든요, 제가.
쏘는 법은
강지가 막 다른 게임에서는 FPS 엄청 잘하고 그러는데 제가 이 게임만큼은 강지보다 뛰어나게 더 잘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아, 진짜? 기대한다.
<laughs> 당연하지.
캐리해줘.
아, 그럼요, 그럼요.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아니 근데 이거 튜토리얼 좀 해보니까 이게 보면은 원이 초록색인 곳은 잘 맞고 빨간색인 곳은 안 맞고 약간 이런 걸 알려주더라고.
와.
나 때는 그런 게 또 없었어요.
영법 전차 전면 장갑은 매우 튼튼하지만 전면의 하단 부분은 잘 뚫립니다.
진짜 게임이 좋아졌어. 엄청 쉬워졌다 이 말이야. 나 때는 그런 것도 뭔가 다 외워야 됐었어.
또한 포탑 상부의 관측창도 뚫리며 두 상황 모두.
탱크마다 어디가 약점인지를 다 공부하고 막 이랬었어야 됐다고.
아, 그랬어? 외워야 됐구나.
내가 알려줄게요. 페뇨상. 나만 믿어.
좋아요.
오빠만 믿어. 오빠가 잘해줄게.
오빠만 믿을게요.
그럼, 그럼. 야, 저기 사람 있다. 저기 사람 있다고. 야, 강지야, 밀지 말아봐.
<laughs> 아, 안 돼.
아, 잠시만. 잠시만, 강지야.
야, 잠깐만.
아, 나 죽어.
아, 페뇨상 뒤에 엄폐, 엄폐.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아, 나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
할 수 있어요.
아, 나 살려! 아, 씨, 이 새끼들 뭐야!
<laughs> 안 돼.
살려!
야, 안 돼.
어디 갈까?
어디 갈까요?
어디 가나 애들 만날 것 같은데 왼쪽 위에 여기 가자.
왼쪽 맨 위?
오케이, 가자. 왔어.
여기서 내려서 우리는 뭉쳐 다니고 파밍을 좀 하자.
파밍, 오케이.
아, 자원을 모으고 전차를 강화해서 끝까지 살아남으래.
일단 싸우는 게 아니고 일단은 파밍하는 게 제일 중요했었네. 우리가 이 게임을 아직 잘 몰랐네, 배틀로얄을.
천천히.
절대 나 혼자 먹어.
<laughs> 이 자식 앞서 나가는 거 봐!
인생 갈래.
야, 나, 너 이 자식.
간지님.
달려. 절대 나 혼자 먹어.
<laughs> 이 자식.
비켜 비켜.
<laughs> 잠시만요, 선생님. <laughs> 이게 무슨 짓이에요?
<laughs> 비켜 비켜. 저기 템 있다, 템 있다. 절대 먹어.
어디, 어디, 어디? 제발, 제발 구경만 시켜줘.
<laughs> 미안.
구경만. 어떻게 생겼는지만. 어떻게 생겼는지만. 제발 구경만 시켜줘.
아까
보여줘, 보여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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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먹을 거다, 먹을 거다. 달려, 달려, 달려.
이거 팀킬 가능?
아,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 신고할 거예요, 신고할 거예요.
신고.
템이다, 템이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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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때리다 가자.
페뇨 한번 뭐! 페뇨 한번 줘! 페뇨 한번 줘!
오케이, 오케이, 주세요. 저기 앞에 또 있다.
좋아, 지금이다!
아, 지금이다.
<laughs> 지금!
편의상 줘.
저기 있다고, 저? 어디? 어디, 어디? 아, 보급 있다.
파밍할 거 많아. 좋아.
야, 앞에 저! 앞에 저!
아!
야, 뭐 앞에 탱크 뭐야?
저 건방진 자식이? 강지 쪽으로 붙자! 페뇨 따라와요!
가자!
이리 와! 우린 일단 살아야 돼. 야, 근데 좀 열받는데 혼내줄까, 우리가?
호호!
오, 나이스! 정강지 뭐야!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하는데?
좋아.
아니, 이거 이상하다? 아니, 이상하다? 강지, 근데 너 뒤로 다니고 있는 거 알아? <laughs>
이거 블루 스크린 뜨면 어떻게 되냐?
<laughs> 게임이 튕기는 거야. 블루 스크린이라는 건 말이야.
아,
<laughs> 야, 누가 쐈나 보다. 내가 쏜 건가? 아니겠지?
있긴 했다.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건가? 다른 팀인가? 아, 다른 팀인가 봐!
다른 팀이다, 다른 팀이다.
아! 싸워라!
됐어, 됐어. 페뇨!
싸워라!
우린 도망가.
도망쳐!
우리 강지 시체 먹어.
안녕히! <laughs> 시체 먹어, 시체 먹어!
아!
내 시체 먹었어.
안 돼!
누가 쏜다! 아!
안 돼!
아! 아!
진짜 죽는 소리 나네.
아!
아, 맞아!
안 돼! 페뇨, 페뇨, 도망가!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안 돼, 페뇨!
나 어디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숨어야 돼!
숨어 있어야 돼요.
숨어야 돼, 숨어야 돼. 페뇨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안 돼!
아니!
뒤에서 쐈나 봐.
휴.
그럼 내가 탱탱한 놈을 할 테니까 강지가 지금 딜러잖아.
좋아.
약간 돌아가지고 뒤를 노려.
저는요?
진짜 죽음이 이러니까 되게 잘할 것 같은데.
그럼 페뇨는 내 옆에서 응원해요. <laughs> 내 옆에서 날 보고 배워.
알겠습니다.
오케이.
뒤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거 팀 킬 가능하냐고.
날 죽이겠다는 거예요? 팀 킬 가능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저희 죽이겠다는 거예요?
팀 킬해서 가능. 우와, 야, 이거 좋다. 이거 템이 뭐 할 수 있게 다 이렇게 돼 있네.
좋아.
저도 페뇨가 좋아요.
<laughs>
아, 아니,
아.
강지야.
맞아.
아니.
너 씨발 게임 끝나고 보자.
<laughs> 진짜 전장으로 가겠는데.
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앞에 사람 있다.
앞에 정지야.
앞에.
저. 한번 싸워볼까, 우리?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오케이. 헉, 바로 앞에 있는데? 헉, 오, 나이스!
나이스. 잘 쏜다.
오, 가자!
뒤를 노려.
나이스!
엉덩이 대치, 대치!
가자, 가자!
엉덩이 대치, 대치!
우와!
오!
불난다, 불난다. 강지야, 좀만 기다려. 오빠가 갈게. 거기 3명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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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 어떡해!
거기 3명이야.
야, 이 새끼들!
더 있어, 더 있어!
야, 이 새끼들! 다 갔어! 아니, 뭐야! 한 명인 줄 알았어!
안 돼!
아이고.
강지야.
아니, 씨발, 한 명인 줄 알았는데!
거기 3명이야. 이거 팀 게임이라서 같이 있어야 돼.
아니, 씨발! 세상에!
어,
아!
얘나!
괴롭힌다!
괴롭히지 마!
페뇨!
오, 좋아!
아! 페뇨? 좋아?
아, 아니, 내가 맞았어요.
<laughs> 페뇨 좋다니.
한 번 때렸어요.
아, 때렸어요?
네. 아, 못했다.
안 돼! 이거는, 대장으로서, 야, 그래도 우리 5등이야!
오,
<laughs>
와, 뭐야.
오늘이야.
이거 대장으로서 제가 한마디 해야겠습니다.
네네.
강진님, 이렇게 혼자서 돌아다니실 거면 이거 팀게임을 왜 합니까? <laughs> 미안해.
죄송해요.
미안.
죄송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다 하도록 하세요.
네, 네.
아시겠어요?
네, 앞으로 잘 따라다닐게요. 네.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네?
아, 죄송해요. 아, 예은님. 아, 제가 좀 더 노력해가지고.
아, 예은님이라뇨! 아, 강지, <laughs> 너무 성그시는 거 아니에요?
아.
예은님.
아니야! 왜요?
네.
저 뭐 해야 돼? 탱크?
응, 뒤돌아서 때리면 돼. 우리가 양쪽 사이로 잡아가지고 뚫리게 막을 테니까, 퇴로를 막을 테니까, 페뇨가 뒤 돌아가지고 그놈의 엉덩이를 때리면 돼요.
오, 엉덩이 대치 대치?
오케이.
응, 떼찌 떼찌 해요.
오케이.
알았죠?
<laughs> 길을 건너서 짱 밖에서 존버를 하자고.
아, 그래. 그리고 한 명씩 패자.
오,
어? 벌써 보여, 벌써 보여.
아, 그래.
페뇨, 페뇨!
갑니다!
해녀짱 도와주세요!
아, <laughs> 페뇨, 빨리!
도와주고 싶은데 올라가기 못하는 거예요.
아! 도망가, 페뇨! 아, 거기야, 거기서 올라가야 돼.
도와줘.
나 온다, 온다.
도와줘.
온다, 온다, 온다. 옆에, 페뇨!
도와줘.
옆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싸워, 싸워, 싸워!
쏴! 뒤에, 뒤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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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돌려! 페뇨, 돌려! 아, 안 돼!
아, 싫어. 싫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따라오는 거야?
어, 불난다, 불난다!
와.
6번, 6번!
아니.
4번, 4번!
와.
아!
아, 나 죽어.
범이야. 안 돼!
아, 뒤에도 앞에도 있다.
그리고 X를 종종 자주 눌러줘요, 님들. X.
아, 누르고 있어.
어, 안 돼! 페뇨, 페뇨!
와!
가는 중!
케네스한테 왔어, 지금.
아이고.
이 자식이 어딜!
이 귀가? 내가 대신 맞아줄게.
오케이.
오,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아, 뒤에 왔다.
좋아.
좋아.
오케이, 한 대?
오케이.
좋아, 좋아.
이제 불 탄다, 불 탄다, 불 탄다.
안 돼!
안 돼!
야.
말도 안 돼! 야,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아이고.
아, 진짜 아까워 죽겠네. 아, 그니까 저게 어떻게 맞아? 진짜, 야, 야.
어!
큰일 났다,
<gasps>
도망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세 명이다.
야, 도망가, 도망가. 야, 2번 눌러, 2번 눌러. 환수는 3번인가?
와!
2번인가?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안 돼, 안 돼.
무빙? 무빙?
아, 앞에도 있다.
야, 잠깐만.
와, 이거 왜 이렇게 핫해? 안 돼, 강지야.
안 돼! 사람 너무 많아.
아이고.
<gasps> 꼴찌.
우리 또 꼴찌했어.
이거를 진짜 몰린다, 한 곳으로 다.
아, 뭐 고생했습니다. 뭐 대장으로서 되게 실망스럽고.
네. 아, 뭐라고요? 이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laughs> 아, 아,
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페뇨 고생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좋아요.
고생했어요.
네.